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1시간 전에 제가 이제 막 도착을 했습니다. 조금 이것저것 정리해 놓고 빨리 베란다 밖으로 나왔습니다. 예, 여러분 여기는 지금 이제 초록둥이들을 조금의 햇빛이라도 좀 아쉬워서 내놨습니다. 지난번 이제 비 오고 아이들 비 맞히고 이제 또 영상 담고 그냥 놔뒀더니 초록초록하죠. 그래서 이렇게 대비가 되죠, 여러분. 확실히 여기는 이제 햇빛에 못 나갔던 친구들, 여기는 이제 햇빛 나가서 이렇게 색감도 예쁘게 올린 다육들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보통 이제 집을 비우면요, 먼저 베란다로 막 뛰어나옵니다. 그런데 이제 먼저 보고 짐을 좀 냉장고에 넣을 건 넣고 지금 막 이제 정리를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. 예, 2박 3일 비웠더니요, 또 아이들이 그새 예뻐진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은 그냥 툭 던져 놓으면 잘 자라는데, 지나치게 이제 집에 있다 보면 쪼물락거리다가 아이들 자리 이동시키고 이러다가 아이들 또 부딪히기도 하고 이렇습니다. 그래서 상처를 좀 입히기도 하고, 어떤 때는 또 이제 툭 쳐서 화분이 또 엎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<laughs> 근데 2박 3일 집을 비웠더니요, 도리어 평온해 보이고 이렇게 초록한 아이들 안에서 그냥 그 나름대로 또 매력적으로 잘 있습니다. 예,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요, 그 아이들 하엽 정리는 임의로 띄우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연장선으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은 무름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저의 경험하고 또 이제 실제로 해보니까 그렇다라는 걸 한번 같이 공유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하고 그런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통 무름은요, 이제 살균제를 살포를 하죠. 무름 예방 차원에서. 사실은 무름이 온 뒤에는 제가 작년 계속 이렇게 몇 년 동안 이렇게 키워보니까 온 이후에는 무름은 답이 없더라고요. 이미 이제 그래서 전문가들도 그거는 그냥 폐기하는 게 옳다, 그래서 버려라 라고 얘기하기도 해요. 정말 무름에는 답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무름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이제 요즘 5월달부터 관리는 정말 철저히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특히 아이들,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해도 우리도 모르게 무름이 오는 경우도 사실은 많아요, 여러분. 이제 비를 지나치게 맞췄거나 이런 경우도 있긴 한데, 그런 얘기를 하면 우리가 미리 좀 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, 여러분. 첫 번째는 이제 지난번 얘기했던 것처럼 하엽 정리할 때 임의로 막 떼면 아이들 상처를 입으면 그 사이로 곰팡이 균이라든지 세균이 들어가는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상처가 내지 않도록, 상처가 나지 않도록이죠. 상처가 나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보통 이제 곰팡이는 상처가 없어도 아이들이 뚫고 가는 힘이 굉장히 크다 그러죠. 근데 특히 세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을 매개로 해서 그 상처난 부위로 같이 흘러 들어간다고 하죠. 그래서 되도록이면 상처를 내지 않는 경우를 만들어야지 다육들이 건강할 수 있다고 하죠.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이제 하엽 제거해서 상처를 내는 경우도 있지만 또 불가항력적인 것도 있어요. 사실은 이제 뭐 만약에 조류 같은 경우가 그 예죠. 이렇게 잘 집을 비우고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덮지 않고 갔다 왔는데 쪼아놔요. 그러면 그 사이로 <laughs> 이제 곰팡이균이 침투하면 어쩔 수 없이 또 아이들이 무름이 오는 경우도 있고, 또 면역체계가 강한 아이들은 또 괜찮은 경우도 있죠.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가끔 벌레가 출몰을 하기도 해요, 여러분. 그래서 벌레들이 이렇게 이 아이들 상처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원인이 모를 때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곰팡이균이 들어가서 또는 세균이 들어가서 아이들을 힘겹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무름을 야기시키는 경우도 있어요. 세균이 대부분 그 원인이라고 하죠. 예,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름이 오는 경우가요. 특히 이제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할 때쯤 아이들이 이제 소복한, 특히 이제 화분을 꽉 메운 소담스러운 요런 있죠. 합식한 아이들. 그러면 바람이 잘 통하지가 않아요. 그러면 아이들이 무름이 오는 경우가 있어서 대부분 대품인 경우에 어제도 제가 영상을 이제 시골에서 이동하면서 봤는데요. 방울복랑을 이렇게 솎아주는 경우를 봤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 좀 이렇게 바람길이 통하도록 해주는 것도 요즘에 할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. 그래서 이제 우기가 와서 고온 다습이 들어갈 때 그런 일기가 되기 전에 미리 상처가 아물도록 솎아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, 저희는. 근데 이제 워낙 대품은 없는데 저쪽에 보면 이제 머니메이커 금 한번 가볼까요, 그쪽에? 머니메이커 금같이 이제 소담스럽고 화분을 꽉 메웠어요. 그리고 이제 바람이 잘 통하지 않을 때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플로리 디티 같은 경우도 화분을 꽉 메웠죠. 그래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해놓고 또 그냥 또 손을 방송만 하고요. 또 실행에 옮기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도 좀 솎아줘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이런 경우. 이런 나노 꾸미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담스럽지만 또 중간중간에 통로가 있어요. 여러분, 바람이 통할 수 있는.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이는 크게 무름 걱정 안 해도 되고, 또 이 아이가요, 여름을 지내보니까 작년 재작년 건강해요, 여러분. 이게 아이들이 여름을 힘겹게 보내는 그 다육이가 있는 반면에 아이들이 아주 강하게 버티고 잘 견디는 다육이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대비철화도요, 제가 이렇게 소담스럽지만 괜찮습니다. 작년 지내고 나니까. 그래서 이 아이도 소담스럽지만 크게 염려 없이 아주 건강하게 잘 버팁니다.
그리고 이제 또 요즘 이제 분갈이도 해주시고 이제 그 경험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사시사철 이제 분갈이를 해주신다고 하죠. 겨울에도 하시고 여름에도 해주시고, 이제 여름에는 물 관리만 잘하면 크게 이제 이상이 없다고 하시기도 하세요. 그런데 저는 조금 힘겨웠습니다. 특히 이제 우기에 이렇게 분갈이 하는 경우. 그래서 여름에 만약에 들여오긴 해요. 다육을 농원에서 데리고 오면 분갈이는 안 하고 뿌리는 안 건드립니다. 상처가 나면 아무래도 거기로 아이들 안 좋은 상황이 생기더라고요. 그럴 때는 이제 분갈이 좀 미뤄뒀다가 9월, 10월쯤에, 요즘 뭐 11월 초까지도 비가 와요. 그래서 그때까지 미뤄뒀다가 서서히 분갈이를 하면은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마사 비율을 좀 높이는 거죠. 특히 이제 봄 분갈이하고 가을 분갈이는 조금씩 마사 성분을 좀 달리 하는데, 사실은 봄에는 아이들이 성장하기 때문에 2월 말부터 분갈이를 해서 아이들 키운다고도 하시죠. 근데 도리어 봄에 분갈이를 하면 마사 성분을 좀 더 많이 넣어서 아이들 밑에 물 빠짐이 좋게 해서 건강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무름 방지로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사실 다육이 키우다 보니까 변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지금은 이제 봄 다육 관리에 들어가지만 이제 서서히 뭐 고온 다습할 시기가 이제 자꾸 앞으로 다가오고 한 달이 금방 뭐 찰나처럼 지나가죠, 여러분. 이제 더운 고온 다습한 우기가 돌아오면 또 이제 다육 관리가 굉장히 힘겹고 우리도 모르게 또 아이들이 아픈 게 이렇게 알고 있지만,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경험적으로도 알고 있지만 또 그냥 이유도 없이 또 무름이 오는 경우도 있고 아픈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한테 조치를 해주고 미리 예방하는 것도 다육 관리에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미리 또 이렇게 한 번씩 저도 이제 정리를 해가면서 아이들 아프지 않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눠보고 저도 다시 아이들 한번 총점검을 좀 해보는 거예요. 5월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제 6월에, 요즘은 6월에 비 내리기보다는 7월부터 굉장히 11월까지 수개월 동안 내리니까 언제가 가을이다 뭐 여름이다 할 거 없이 항상 사시사철 조심은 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이렇게 해서요, 5월달 다육관리에 대해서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을 한번 찾아봤습니다. 경험을 해보니까요, 또 실제로 조심을 해도 또 아이들 또 모르게 또 아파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요즘은 뭐 비가 아이들 보약이지만 이제 우기가 되면 또 비가 굉장히 심각해지죠. 온도가 고온으로 올라갈 때는.
이제 미리미리 그런 것도 예방하는 차원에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마무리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건 단단하게 위해서 영양제도 좀 주고요. 또 이제 칼슘, 규산, 칼슘제라고 하나를 이렇게 이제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아이들한테 한 번씩 뿌려주는 것도 또 아이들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면역체계를 좀 튼튼하게 해서 이제 5월 달에 아이들 몸을 좀 만들어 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다육, 5월 다육 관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. 아유, 저는 아직도 초보네요. 계속 시행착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니까 아이들도 이제 예쁘게 좀 키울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예, 다음에는 그 식물원에서 데리고 왔던 아이들 또 영상도 함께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